네, 리뷰동산 이재선입니다. 찐팬을 찾아서 부동산에 관심 있는 다양한 업종에 계신 분들이 계신데, 잠깐만, 이 차 아이가? 아이고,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언제 주차하고 있었습니까?
저희가 부동산에 관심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자주 보다가 저희도 초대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싶어 요청을 했더니 고맙습니다.
야, 우리 리뷰동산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습니까?
네네. 아, 그거는 이따가 내려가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네네.
내려가면서 검색해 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고.
요 그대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 진짜?
<laughs> 네네.
보십시오.
잠깐만요.
네, 이거 제 연습실이 아니에요.
이 딱 걸렸다, 이거. 닫아보십시오.
제 연습실 아니라고요.
딴 사람인데.
네, 네. <laughs>
과연 진짜 찐팬이 맞는지 안 맞는지. 좀 우리 얼마 전에 또 이제 뭐 여러 촬영하면서 좋은 데 많이 다녔거든요.
네.
한번 검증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과연 찐팬인지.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수성구에서 촬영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수성구의 그 트럼프월드입니까?
수성구의 트럼프월드.
리뷰영상 정말 애청자입니다.
자, 정말 애청자인데 트럼프월드 촬영했는 기억이 나고 또
네. 네, <laughs> 네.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갖고, 다른 거는 그냥 재밌게 보고 넘어갔지만은, 네, 네.
예. 그 재밌게 보고 넘어갔는 것 중에 뭐 기억에 남는 거 한 게 뭐.
예. 와. 예. 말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니 근데 미영 씨는 뭐 어떻게 뭐 좀 보긴 보셨어요? 예.
전 솔직히 말해서 오늘 진짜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그러면 지금 아파트 하나 지금 7곡에 지금 거주하고 계신 곳이 구축 좀 오래됐는데 7곡 무슨 동?
네. 구축, 네, 좀 오래돼가지고 지금 관음동이요.
관음동 쪽으로. 지금 어디 계십니까?
네.
저는 지금 아파트에 살지를 않고요.
예.
제가 부동산에 관심이 있었는 이유가 제 집이 없어갖고 이때까지 내 집 마련에 관심이 억수로 많았거든요.
예. 예.
예전에는 관심이 뭐 없었었어요. 근데 여기 정책이 바뀌고 나서 집 사기 힘들다는 소리를 듣고 이제 공부를 했죠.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정답이 하나 있더라고요. 돈이 있어야 된다.
아, 그렇죠. 어느 정도 이제 뭐 있어야죠.
네, 네.
예.
그래서 이때까지 돈을 많이 벌긴,
그럼 공부를 해봐야 알았는가 봐요.
그렇죠. 공부를 하니까, <laughs> 공부를 해보니까 돈이 있어야 되는구나.
아. 아하.
예전에는 쉽게 살 줄 알았죠.
예.
제가 이제, 집 사겠다 이러면 뭐 대출도 예전에는 많이 해줬고, 근데 지금은 대출을 낸다 해도 뭐 이게 60%밖에 안 된다는 소리 들고, 뭐 40%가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돈이 없어요.
아하. 잠깐만요. 그럼 어쨌든 이제 미영 씨는 집이 하나 있고, 근데 우리 이제 이 대표님은 아직 그러면 지금은 뭐 거주 형태가 지금 뭐, 아, 월세.
네, 저는 없습니다. 네네. 네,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네네.
월세 그러면 뭐 한 뭐 요거.
여기에 이걸로
좀 좋은 데 사네요.
네, 이 좋습니까?
아, 뭐 지금 몇 개인데 손가락이.
<laughs> 뭐야?
이거?
예.
이거 원룸인데?
예. 비만 안 새고 바람 안 들어오면 됩니다. 예, 따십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그 구축 갈아타야 되잖아, 그죠?
네. 저 사실은 안 그래도 올 이제 연말에 안심 쪽으로 이사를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
제가 지금 갈아타려고 하는 게 솔직히 아파트가 아니고 주거용 오피스텔이거든요.
예. 어딘데? 어딘데? 안심?
안심 삼정 그린의 거기.
어딘데? 아, 삼정그린.
네, 네.
그 브랜드 그래도 괜찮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그 청약을 넣었는데 청약이 안 됐어요.
오. 안 돼서 주거형으로 이제 했구나.
왜냐하면 요즘에는 다 가점제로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가점 좀 약하다. 가점 몇 점이었는데요? 그럼 한 30 몇 점대였네.
맞죠. 네, 30 몇 점대밖에 안 돼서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렇죠.
아, 그러면 안 된다. 예, 그래도 한 60, 50 정도 올라와야지.
경산에 이제 갈까? 제가 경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쪽을.
네, 근데 고민하다가 안심 쪽으로 선택을 했어요.
예, 예. 그거 공기 좋고 괜찮아요. 그 안심 뉴타운.
네네.
1단지, 2단지, 3단지 막 쫙 해가지고 막 멋지죠.
괜찮을까요, 앞으로?
그럼 입주가 언제예요?
원래 11월 달에 입주거든요.
원래 11월 달. 아, 그러면 거기 뉴타운 쪽이 아니네.
네네. 연말에. 그렇죠.
이쪽이네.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그 제가 계약을 하고 나서 상황이 많이 또 조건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근처에 식물원이 생긴다고 하고 또 바로 아파트 옆에 그 고속도로 통과하는 게 생긴다고 하고 또 안심역까지 5분 거리고 또 주변에 학교도 많고 그래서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모든 것들을 다 갖춘 네.
통과하는. 야. <laughs> 공부를 좀 했네.
<laughs> 일단은
역시 자기가 들어가는 데가 있으면은, 그게 좀 공부가 돼요.
네.
그죠? 그래서 청약이 안 되고 주거형 오피스텔.
네.
그러면 한 뭐 몇 평?
네. 그 오피스텔 평형으로 해서 82 타입으로. 그러니까 보통 아파트로 치면 25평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들어갔구나. 뭐 사는 거는 괜찮아요.
네네, 네.
막상 들어가 보면 아파트인지 오피스텔인지 막상 들어가 보면 요거는 아파트 동이고 요거는 오피스텔 동이고 뭐 이런 게 잘 없고 들어가 살다 보면은 뭐 비슷비슷하고 아무래도 이제 뭐 다시 팔 때 이제 금액적으로 조금 이제 차이 날 수는 있지만은 지금 대구가 굉장히 또 보수적이어서 오피스텔 값을 많이 안 쳐줬는데 이제 뭐 인식도 많이 바뀌고 있고 또 그런 지금 뭐 대안으로 또 떠오르고 있고 하니까.
아, 그렇죠. 네. 음.
근데 오피스텔 좀 피가 붙었지 않아요?
솔직히 피해 이런 데 사실 예전부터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어차피 내가 들어가서 살 거니까 이제 던져놨네.
저는 이제 그런 투자 목적이 아니고 제가 늘 가서 주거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경산 뭐 이렇게 반야월 안심 쪽으로 이제 관심을 가졌고.
네네네네네. 네, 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리뷰동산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직 부동산에는 이제 새로이 또 걸음마를 시작하는 아주 초딩 수준이기 때문에 많은 가르침을 리뷰 부동산을 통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가르쳐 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부동산 파이팅!
아하, 고맙습니다. 이제 곧 입주를 또 앞두고 있으니까, 그죠?
네.
여러 가지 뭐 세금이라든가 또 입주 정보도 한번 저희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대표님.
예.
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재밌는 개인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개인기 조금 이따가 제 뱃고동 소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뱃고동 됩니까?
네네네. 이 부동산 구독자 여러분, 저같이 저도 집 없는 사람이니까 저같이 뭐 집 없는 사람들도 힘내시고 집 언젠간 살 수 있습니다. 열심히 리뷰동산 시청하고 공부하고 공부하고 공부하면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리뷰동산 파이팅!
자, 박미영 가수의 천년쯤 들으면서 오늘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천년쯤은 살아봐야 사랑을 알 수 있나 봐. 천년쯤은 살아봐야 사랑을 말할 수 있나 봐. 좋으면서 싫은 척 반가워 또 화난 척 사랑은 너무 어려워. 천년쯤은 살고 나봐야 사랑을 알 수 있나 봐.
화물선 550 22만 토크.